작중 최초로 거인의 힘을 손에 넣었던 유미르 프리츠. 모든 에르디아인은 유미르의 백성이라 불릴 만큼 그녀는 에르디아 제국의 기원이 되는 존재인데요. 본작의 핵심 설정인 거인과 직결된 존재이자 작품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과연 그녀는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그리고 그녀는 어떤 삶을 살아왔을까요? 간디채널의 진격의 거인 이야기 유미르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본명 유미르 프리츠, 이명 시조의 거인, 지위 에르디아 제국 왕비. 대외적으로 알려진 유미르의 생전 외관은 금발머리에 머리띠를 두른 여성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뿐 아니라 성인의 모습으로도 등장했지만 과거 회상에서 주로 등장하는 모습이나 작중 좌표에서 등장하는 모습은 노예 시절의 어린 모습으로만 등장했습니다. 유미르는 특유의 초점 없는 눈과 더불어 눈가엔 언제나 짙은 음영이 져 있습니다. 게다가 등장한 모든 순간엔 말을 전혀 하지 않는데요. 이와 관련된 진상은 이후 후술하겠습니다. 유미르는 모든 에르디아인과 대지의 악마가 연결된 일종의 특수 공간, 좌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진격의 거인에선 다양한 거인들이 등장하는데 이 거인들은 모두 좌표에서 만들어졌으며 유미르가 양동이로 모래를 떠다 직접 빚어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좌표에서의 시간 흐름은 현실에 비해 상당히 느리다고 하며 지크의 손상된 신체를 빚어서 복구시키는 데에만 수년 이상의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작중에선 수천에서 수만에 이르는 거인들이 등장했는데 이는 유미르가 영겁의 시간 동안 쉴 새 없이 그 거대한 거인들을 빚어두고 후손들이 거인을 요청할 때마다 현실 세계로 전송했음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과거 유미르는 에르디아 부족에게 잡혀온 노예였고 노예가 되면서 혀를 잘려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노예 중 누군가가 에르디아족이 사육하던 돼지를 풀어준 사건이 발생합니다. 당시 에르디아 부족장이었던 프리츠가 돼지를 푼 범인을 찾지 못하면 노예 전원의 한쪽 눈을 뽑겠다고 협박하자 노예들은 모두 범인으로 유미르를 지목했습니다. 그런데 프리츠는 범인으로 내몰린 유미르에게 이제부턴 자유라고 선언하며 풀어줬는데 실상은 사냥개와 활잡이들에게 쫓기다 죽는 형벌이었습니다. 유미르는 한쪽 어깨에 활을 맞은 채 숲속에서 필사적으로 도망치던 중 하단에 구멍이 있는 한 거대한 나무를 발견합니다.
유미르는 곧바로 나무에 들어가 몸을 숨겼는데 그만 발을 헛디뎌 내부에 있던 물웅덩이에 빠졌습니다. 그렇게 힘없이 물에 빠져 가라앉던 중 정체불명의 괴생명체가 유미르의 곁에 다가옵니다. 이것이 유미르와 결합하게 되면서 유미르는 역사상 최초의 거인, 시조 거인이 됩니다. 이 사태의 원인이었던 돼지 해방 사건은 당시엔 노예들이 가장 만만한 유미르를 지목한 것처럼 보였는데 사실 돼지를 풀어줬던 진범은 유미르가 맞았습니다. 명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자신과 비슷한 처지로 우리에 가둬진 돼지를 해방해주고 싶었던 자유의지가 작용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유미르는 세상을 지배할 수도 있는 힘을 얻었음에도 주인이었던 프리츠에게 돌아가 노예를 자처합니다. 이후 프리츠가 수많은 인력이 동원되어야 하는 도로 포장, 다리 건설, 황무지 개간 등을 유미르의 힘으로 손쉽게 이뤄내면서 에르디아는 눈부신 발전을 이룩하게 됩니다. 마레에게 지배당했던 부족에 불과했던 에르디아는 유미르의 힘을 필두로 타 부족과 국가를 집어삼켰고 더 이상 부족이 아닌 하나의 제국으로 거듭났습니다. 이에 프리츠, 아니 프리츠 왕은 유미르에게 포상을 주고자 자신의 아이를 낳게 했고 유미르는 로제, 마리아, 시나라는 3명의 딸을 낳으며 왕가의 피를 잇게 됩니다. 결과적으론 왕의 정실이 된 것이나 다름없었으나 그럼에도 프리츠는 유미르를 노예라 불렀습니다. 이후로도 유미르는 프리츠에게 헌신했고 거인의 힘을 업은 에르디아 제국은 기어이 마레까지 완전히 멸망시키는 데 성공해 세계의 패권을 거머쥐었습니다. 그런데 마레 잔당을 굴복시키던 과정에서 한 마레 장수가 프리츠에게 무릎을 꿇었을 때 마지막 발악으로 프리츠에게 창을 던집니다. 바로 근처에 있던 유미르는 자신의 몸을 던져 대신 창에 맞고 프리츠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프리츠는 창에 맞은 유미르에게 일말의 걱정이나 감사조차 하지 않았고 그 정도론 죽지 않는 걸 알고 있으니 얼른 일어서라 명하며 노예라고 불렀습니다. 여전한 노예 취급에 상심한 유미르는 거인의 힘으로 상처를 재생할 수 있었음에도 회복을 중단하고 눈을 감은 채 죽음을 기다렸는데 그러자 좌표라는 공간에 도달하게 됩니다. 한편 현실에선 유미르의 사후 거인의 힘을 잃는 것이 두려웠던 프리츠는 이판사판으로 세 딸에게 유미르의 몸을 먹으라 명합니다. 결과적으론 유미르의 등뼈 섭취를 통해 거인의 힘을 전승하는 데 성공했고 이 사례로 거인의 힘이 전승된다는 걸 알게 됩니다. 유미르가 보유했던 거인의 힘은 시대를 거쳐 조금씩 분화되다가 작중 시점에 9거인으로 나누어집니다. 한편 좌표에 도달한 유미르는 노예였던 시절의 복장과 체형으로 변했습니다. 유미르는 아무도 간섭할 수 없는 공간에서조차 자유를 자각하지도 누리지도 못한 채 현실에선 2000년이라는 세월이 지날 동안 그저 후손들의 거인 육체를 빚게 됩니다.
유미르가 영겁의 시간 동안 자유의지 없이 묵묵히 거인을 빚으며 살아가면서도 무의식의 한 구석에선 사람 대 사람으로서 진정한 자신을 봐줄 누군가를 쭉 기다려왔습니다. 좌표에서 접하게 된 지크는 마치 프리츠가 그러했듯 왕가의 혈통을 내세우며 명령을 내렸지만 앨런은 달랐습니다. 앨런은 유미르에게 노예도 신도 아닌 그저 평범한 인간에 불과하니 원하는 대로 결정하라며 선택권을 제시했습니다. 직후 처음으로 유미르의 눈에 생기가 돌더니 울분이 터진 듯한 눈물을 흘린 뒤 평생을 복종했던 왕가의 명에 저항해 지크가 아닌 앨런의 편에 서게 됩니다. 그녀에게 중요했던 건 사람으로서의 대우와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직접 선택한 자유였으며 이를 선사해준 앨런에게 땅울림을 허가합니다. 최종적으론 땅울림이 막히고 대지의 악마도 소멸하면서 앨런과 자신 모두가 해방되었고 이후 유미르는 좌표 공간을 파괴해 거인의 힘을 세상에서 소멸시킨 뒤 해방감과 평온함을 느끼며 성불하게 됩니다. 영겁의 시간을 보낸 유미르를 지탱했던 건 두려움이나 분노 혹은 원망조차 아닌 프리츠 왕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녀는 좌표라는 공간을 파괴할 수 있었음에도 그저 묵묵히 거인을 빚을 뿐이었습니다. 노예로 전락한 삶이었고 살해당하는 처지였다가 거인의 힘을 얻게 되면서 진정한 자유를 얻거나 보복까지도 가능했지만 그녀는 다시금 노예가 되기를 선택했습니다. 이후 자신의 주인인 프리츠에게 헌신했으나 사랑받지 못했고 감사의 말조차 듣지 못했음에도 유미르는 왕의 곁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창을 대신 맞고 목숨을 구했을 때조차 왕이 한결같이 자신을 노예로 대했다는 걸 알게 되자 유미르에겐 죽음보다 더 큰 절망감과 사랑받지 못했다는 미련이 남았습니다. 그 결과 유미르는 좌표라는 공간에 남아 프리츠를 위해 거인을 만드는 일을 해나갔고 이를 통해 도구가 아닌 사람으로서의 인정과 사랑받기를 원했던 것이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유미르가 품었던 감정이 정말 사랑이었을지 사랑이라는 감정을 정확히 인지하고 있었는지도 불명이며 밝혀진 서사만으론 왜 프리츠를 사랑하게 되었는지 회상이나 심적 묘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프리츠 왕이 자신을 노예이자 도구로 대했던 관심을 사랑이라 착각했을 가능성도 있지만 당시의 유미르에겐 프리츠에게 사랑받는 것이 단 하나의 바람이자 소망이 되었고 그에 대한 미련이 스스로를 속박하게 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상과는 아예 달랐지만 어쨌건 유미르는 자신과 프리츠의 관계를 앨런과 미카사에게 투영해서 관찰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앨런을 사랑하는 미카사가 자신의 손으로 앨런을 저지해 해방시켜준 걸 보게 되자 유미르는 스스로 결단하고 실행하는 주체적인 사랑을 깨닫고 더 나아가 사랑이라는 진정한 감정과 자유의지로 선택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깨닫게 되면서 미카사의 행동은 유미르의 마음에 거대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 결과 유미르가 스스로를 수천 년 동안 묶어뒀던 미련과 고통으로 점철된 족쇄로부터 해방하게 해준 열쇠가 되었습니다. 보답받지 못했던 사랑과 집착 때문에 죽어서도 비극적인 삶을 이어간 유미르. 그녀는 좌표에서 천문학적인 시간을 보냈음에도 전혀 변하지도 성장하지도 못한 채 왕가의 노예였던 시절의 모습이었는데요. 악몽과도 같았던 사랑이라는 속박에서 벗어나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미소 짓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여러모로 안타까운 캐릭터였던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희는 간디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